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저나 또 이 애틀란타에 살고 있는 많은 교민 여러분들은 조국을 떠나 이 새로운 땅에서 더 나은 삶을 살고자 더 안정적인 삶을 찾아서 이민해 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새로운 땅에서 또는 이 이민자들의 삶의 터전 속에서 빠르게 삶을 안정되게 살아가기 위하여 또 사업이나 교육이나 인간관계나 또는 심지어 우리의 신앙생활도 부지런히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개중에는 모든 것을 좀 더 빨리 성취하려고 하는 욕심 때문에 어떤 법에서 정해진 테두리 또는 신앙인들이 가야 할 그런 테두리를 좀 벗어나서 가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일시적으로는 그 사람이 성공적인 것 같고 앞서가는 것 같지만은 그러나 나중에 가서 그들의 노력이 참 어렵게 쉽게 무너지는 경우를 종종 보게 되었습니다. 성경의 가르침은 바르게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일반적인 상식뿐만 아니라 성경적인 올바른 가르침이라고 생각합니다. 바르게 해야 한다. 빨리 가려고 하기보다는 느리지만 바르게 가는 것이 성공하는 것이고 행복한 삶이 아니겠습니까? 느림의 철학, 그러면서 바름의 철학, 우리 한 번쯤 생각할 때에 그런 것이 우리 이민자들의 삶을 더욱더 풍요롭고 넉넉하고 성공적인 삶으로 이끌어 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느리지만 바르게, 그곳에 참된 기쁨과 참된 행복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for your support in 2017. I wish everyone in the Atlanta community a happy new year, a great 2018 with many blessings and success.
2017년 한 해 동안 수고 많으셨고요. 2018년에 더 행복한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저는 조지아 대한체육회 회장 권요한입니다. 올 한 해 동안 수고들 많이 하셨습니다. 다가오는 2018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건강하시는 그런 새해가 되도록 빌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한인 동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또 특별히 또 CBS 방송국을 시청해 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미주 독립유공자 후손회 회장을 맡고 있는 김기수입니다. 미주 독립유공자 후손회는 잘 아시는 대로 한국에서 일제시대에, 암울한 일제시대에 독립만세를 불렀던 그 후손들의 모임입니다. 그리고 다사다난했고 복잡다난했던 2017년도 이제 서서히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아무도 가보지 못한 2018년도 그 길에도 여러분들 가정에 만복이 깃드시기를 진심으로 빌어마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시간 되시고 늘 행복하십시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아틀란타 교민 여러분. 제33대 한인회 회장 김일홍입니다. 지난해 다사다난했던 2017년을 보내고 이제 2018년 무술년을 새로 맞이했습니다. 올 한 해 여러분 가정에 늘 건강과 행복이 충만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